그러고 보니 여러분, 마에다 씨가 누군가에게 납치당했다고 했잖아요? 마에다 씨를 납치한 사람은 대체 누구였을까요? 갑자기 무슨 소리야, 소라? 그게 카사이가 자살한 이유랑 뭔가 관계가 있어? 사건 현장엔 불에 탄 스턴건이 떨어져 있었어요. 아까 마에다 씨는 갑자기 정신을 잃었다고 했죠? 혹시 스턴건에 당했던 게 아니었을까요? 스턴건 확실히 뭔가 짜릿하는 느낌을 받은 것 같기도 한데. 근데 갑자기 그건 왜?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 이번 사건의 범인이 카사이 씨고 자살한 거였다면 마에다 씨는 대체 누구한테 왜 납치당한 거죠? 그건 납치당한 장본인인 나도 제대로 신경 쓰지 않았어. 범인이 누구냐에만 집중하다 보니. 그야 당연히 카사이 아니겠어? 지금까지 추리 내용상 우리에게 적대적이었던 건 카사이밖에 없었잖아. 요미우리 씨가 카사이 씨를 동력실로 불러냈을 때 왠지는 모르겠지만 그곳에 마에다 씨가 쓰러져 있었다고 했죠? 카사이 씨가 마에다 씨를 습격했다면 시간대상 요미우리 씨와 만나기 전이라는 건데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누군가를 납치해놓고 다른 사람과 대화하러 간다? 확실히 좀 이상하긴 하네요. 글쎄, 소라한테 딴지 걸려는 건 아니지만 단순히 정신이 이상해서 그랬을 수도 있지 않을까? 요미우리 말대로라면 카사이는 보이드의 내통자였고 심지어 마에다랑 요미우리를 죽이려고까지 했다며. 결국 자살하긴 했지만 원래부터 그런 녀석이었고 겉으로만 정의로운 척 연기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카사이 군의 평가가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졌군요. 어디까지나 카사이가 정말 모든 일에 흑막이었을 경우를 얘기한 거야. 나도 죽은 사람을 모독할 생각은 없고. 요미우리 씨의 말대로라면 이라고요? 뭐? <clears throat> 소라? 요미우리 씨, 한 가지 확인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요미우리 씨가 저희를 회의실로 불러 얘기를 나눴을 때 그랬죠? 카사이 씨가 보이드의 내통자일지도 모른다고. 아까도 얘기했잖아. 그때 회의실에서 해산한 이후 어디서 뭘 하셨나요? 소라, 갑자기 왜 그래? 카부야 씨, 잠깐만 조용해주세요. 어쩌면 중요한 문제일지도 몰라요. 뭘 하긴, 얘기했듯이 그 길로 바로 카사이와 1대1로 대화하러 갔지. 동력실로 불러서요? 그래. 왜 하필 동력실이죠? 왜 그런 으슥한 곳으로 카사이 씨를 불렀나요? 말했다시피 보이드의 내통자 얘기는 나조차도 잘 모르는 일이었어. 일이 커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최대한 눈에 띄지 않는 곳을 선택했을 뿐이야. 그건 좀 이상한데요, 요미우리 씨? 만약 정말로 당신이 카사이 씨를 내통자라고 생각했다면 좀 더 조심해야 하지 않았을까요? 아까부터 뭐야? 왜 자꾸 내 말꼬리를 자꾸 늘어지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막말로 카사이 씨가 정말 위험인물이었다면 요미우리 씨의 행동은 오히려 자진해서 위험을 자초한 꼴이 된다고요? 듣고 보니 그러네? 왜 이런 당연한 걸 몰랐지? 야, 요미우리! 너 왜 그런 행동을 했어?
왜긴 왜야. 저 녀석이 이번 사건의 흑막이니까 그런 거지.
뭐라고요?
어라? 하시모토군? 이 부분은 참견 않겠다고 하지 않았나요? 정말 짜증나는 시스템이다만 투표는 나 혼자 하는 게 아니니까. 니들이 단순히 범인을 밝혀내 재판을 끝나는 것에서 만족하지 않고 나아가 사건의 전말을 알고 싶어하는 이상 내가 거들어서 후딱 끝내고 투표하는 편이 낫다고 판단한 것뿐이야.
잠깐만, 소라. 그럼 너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요미우리가 이번 사건의 흑막이라고? 아직까지는 단순히 감이에요. 하지만 하시모토 씨도 저렇게 말하니 분명 뭔가 있는 거 확실한 것 같은데.
당연히 있고 말고 중간부터 눈치채고 있었어. 알아차리지 못한 니들이 더 신기하다고 본다만.
아니, 눈치채고 있었으면 얘기를 해줬어야죠.
못하러. 아까부터 말하지만 요미우리 니케이가 뭘 꾸몄든 범인은 카사이 신지고 카사이 신지로 투표하면 학급 재판은 끝나. 까놓고 말해, 이건 보너스 스테이지 같은 거야. 추리할 필요도 없는 단지 시간 낭비일 뿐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도와주신다는 거죠?
그래, 도와준다 도와줘. 그 편이 훨씬 싸게 먹히겠구만.
시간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자원이죠. 아이고, 목이야.
사실도 볼 것도 없어. 마에다 유키를 납치한 것도 카사이 신지에게 누명을 씌운 것도 전부 저 기자라는 건 이미 기정사실이야.
그럼 나를 밀친 것도? 누명?
잠깐만, 그게 무슨 소리지? 요미우리, 난 지금까지 네 말을 믿고 협력해왔어. 설마 지금까지 다 거짓말이었다는 건 아니겠지?
오토리 씨?
만약 이상한 마음이라도 먹었다간 내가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어! 대답해, 요미우리!
뭐야, 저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아, 이렇게 또 유착관계가 밝혀지나? 치, 요미우리 씨? 야, 웃기지 말라고. 내가 이번 사건을 꾸민 흑막? 나도 피해자야, 씨. 난 너희와 함께 산노지를 족치려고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너희는 날 못 믿겠다는 거야? 어?
말 돌리지 말고 대답해, 요미우리. 네가 날 납치했어? 형님에게 누명을 씌웠다는 건 무슨 말이지? 전부 대답해!
이러지 말자, 얘들아. 안 그래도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인데 너희가 날 믿어주지 않으면 나도 너희를 믿을 수 없다고. 그렇다면 대답을 피하지 말고 제대로 대답해주세요, 요미우리 씨. 제가 왜 당신을 의심하고 있는지 모르겠나요? 동력실에 떨어져 있던 스턴건이 불에 탔다는 건 그 스턴건이 사건 현장에 존재했었다는 뜻이에요. 즉, 스턴건을 소지하는 것이 가능했던 사람은 이번 사건 전후로 동력실에 출입한 적이 있는 사람. 그건 소라, 마에다, 요미우리 이 셋을 말하는 거지? 네, 스턴건이 사용된 타이밍은 아마 회의실에서 요미우리 씨를 포함한 저희 넷이 해산한 직후. 마에다 씨가 습격당한 건 분명 이때라고 했죠? 응, 맞아. 그리고 그때 전 상층부 휴게실 앞 복도에서 카부야 씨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맞아, 요미우리의 말을 어떻게 생각하냐고 소라랑 둘이 얘기하고 있었어.
그래, 당사자인 마에다 유우키는 제외하고 저 백발은 알리바이가 있어. 소거법으로만 생각해도 사건 당시 동력실에 드나든 3명 중 스턴건을 사용할 수 있는 건 기다뿐이야.
그건 생사람 잡는 일이지. 그렇게 치면 소라도 수상하잖아? 니지우의 증언에 따르면 어떤 트릭을 썼는지 바닥을 뚫고 지하로 내려왔다며? 그건 설명이 된다고 봐? 그건... 오히려 그 특수한 방법을 통해 마에다를 동력실로 납치했을 수도 있지. 이쪽이 더 타당한 의견이라 보는데? 아니라면 반박을 해보라고, 소라. 그 부분은 지금은 말씀드릴 수 없어요. 하지만 제가 꼭대기에서 떨어진 건 사건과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믿어주세요. 저거 봐! 숨기는 게 있다니까? 믿어주기는 개뿔! 그렇게 해서 넘어갔으면 마쿠노우치도 마고로비도 쌍둥이도 전부 넘어갔겠다.
야, 선동하지 말고 입 다물어, 기자 양반아. 귓구멍에 뭐 처박아 놨냐? 알리바이가 있다고 하잖아. 니들 얘기대로면 마에다 유우키는 회의실에서 나온 지켜 습격당했는데 호스티스라 대화하는 백발이 뭔 수로 납치를 하냐?
그렇다고 해도 나 역시 스턴건을 가졌다는 증거가 없잖아. 단지 소거법만으로 날 의심하는 거야?
아니, 당연히 그것뿐이 아니지. 너 아까 동력실에서 있었던 일을 설명할 때 카사이 신지가 자신을 공격했다고 했지? 그것도 상당히 웃긴 일인 거 아니야?
그치만 하시모토 씨, 소라 씨도 마에다 씨도 요미우리 씨가 기절해 있었다고 증언했잖아요. 소라 씨는 요미우리 씨가 기절한 틈을 타 손을 빌렸다고 했는데 상식적으로 기절한 척한 거였다면 그걸 모를 리가.
누가 거짓말이래? 당연히 진짜로 기절한 건 맞지? 그럼 왜?
아, 기절. 아, 그렇구나. 네, 맞아요. 요미우리 씨가 스턴건을 가지고 있었다면 자기 자신에게 충격을 가해 기절을 연출할 수 있었을 거예요. 에? <laughs> 무슨, 내가 자기 자신에게 스턴건을 사용해 스스로 기절했다고? 뭐 이번 사건은 스스로 뭘 한 사람들 투성이네. 다 스스로에게 위해를 가했어. <clears throat> 이제 나의 날조를 하시는구만.
날조? 그렇다면 설명해봐. 카사이 신지가 널 공격해서 기절시켰다고 했는데 뭘 어떻게 공격했다는 거지?
그거야 나도 모르지. 갑자기 몸통 박치기로 덮쳐오는데.
몸통 박치기로 기절했다는 건 부딪히는 충격 자체가 어마어마했거나 맞은 부위가 좋지 않았거나 둘 중 하나일 텐데 그 정도의 타박상이라면 분명 네 몸 어딘가에 흔적이 남아있을 테지. 이리 와서 옷 벗어봐. 내가 상냥하게 진찰해 줄 테니까.
확실히 기절한 요미우리 씨는 뭔가 이상하긴 했어요. 난장판이 된 동력실에서 쓰러져 있다기에는 지나칠 정도로 무사했거든요.
그렇네. 나도 어렴풋이 본 거긴 하지만 형님에게 공격당해 기절했다기에는 출혈도 없었고 너무 조용했어.
가만히 있어봐. 그럼 카사이가 공격했다는 전제 조건부터 틀렸다는 건데 이 자식 죄다 거짓으로 증언했잖아? 그것뿐이 아니에요. 카사이 씨가 공격하지 않았다는 건 공격할 이유가 없었다는 것. 아까 요미우리 씨는 카사이 씨가 내통자였다고 주장하며 정체가 탄로날 것 같아 자신들을 공격한 거라고 했는데
처음부터 거짓말이었던 거야. 내통자에 대한 얘기도 형님이 수상하다는 것도.
역시 이거는 거짓말인 건가요? 왠지 그럴 것 같긴 했어. 솔직히 너무 뜬금없었고.
내가 말했잖아. 저 기자가 카사이 신지에게 누명을 씌웠다고.
응? 우리 카사이만큼 퓨어한 애가 없었다고. 그거는 정말 연기로 나올 수 없는 순수함과 쑥스러움과 응? 퓨어함 그 자체였는데. 여자였으면 걸그룹이라고! 뭔 소리야.
뭐가 목적이었는지는 몰라도 요미우리 니케이는 처음부터 카사이 신지와 마에다 유키를 말려들게 할 생각이었겠지.
요미우리 니케이 너? 헉, 멍청한 녀석들. 뭐라고요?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너 이 자식 시치미 떼지 마!
아, 몰라 몰라. 아몰랑으로 시정하신다.
증거 있어? 그딴 심증 말고 물적 증거 있냐고. 증거가 없으면 진실 따위 얼마든지 날조할 수 있어. 이건 특종도 똑같아. 어떤 사람이라도 흉흉한 소문을 지어낼 수 있고 정치인들끼리 서로 물어뜯도록 만들 수 있다 이 말이야. <laughs> 요미우리가 지금까지 그런 기사나 써왔던 건가요?
어쩌라고? 결국 반박할 증거가 없으면 거짓말이 진짜가 될 수 있는 거야. 세상은 다 그런 법이라고. 그러니까 내가 모든 일을 꾸몄다는 증거를 제출해보라고. 아? 이 사람을 믿었습니다. 이전부터 안 좋은 행동을 하기도 했고 눈살 찌푸려질 언동을 하기도 했지만 진심으로 눈물을 흘리며 저희에게 사죄하던 그 모습을 본 이후 저희는 이 사람을 믿기로 했습니다. 그래, 일본인은 도계자에 너무 약해. 그깟 거 목적이 있으면 무릎 따위 충분히 꿇을 수 있는 건데 그거 가지고 자존심이 뭐 엄청나게 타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왜 도계자로 하면 그렇게 사람들이 약해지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어. 바로 조금 전까지는 말이죠. 그냥 하죠. <clears throat> 열심히 쏘면 돼요. 근데 장전해야 되지?
いい加 減にしてくれ。
검은색 글씨는 쏘면 안 되고
こいつで。
색깔마다 써야 되는 횟수가 달라요.
お前は
아이고. 파란색은 2번이고 지금 핑크색 3번.
いい加減にしてくれ。こいつで。
검은색 글씨는 속마음이라서 반박할 가치가 없기 때문에 쏘면 안 됩니다.
お前はいい加減にしてくれ。
こいつで。
응. 아이고. 아이고, 좋아. 이번 상당히 빠르게 넘어갔죠? 초록색 글씨는 한 번.
こいつで。貴様。
재장전 delay 없으니까 되게 편해지네요. 아이고, 아이고, 하나 날렸다.
ほら。こいつで。
역시 요미우리는 기레기에 불과했던 건가요? 날조해서 그런 기사나 쓰고. 생각보다 더 질이 나빴네. 그래도 진실된 면이 있는 줄 알았는데.
貴様。
아마 한노지를 만나기 전에도 적당히 나쁜 짓들 하고 다니지 않았을까?
いい加減にしてくれ。
그 사람을 찾는다는 명목하에?
お前は。
괜히 보이는 리더가 아니지.
いい加減にしてくれ。ほら。
재장전 delay도 없어지고 탄환 수도 많아지니까 확실히 쉽긴 하다.
お前 は。
한 챕터 1 때보다 오히려 더 널널해진 것 같은데?
いい加減にしてく れ。
이제 반박할 거리도 딸리는지 계속 이렇게 초록색 글씨만 거의 나오네. 사라진 권총. 몸수색이, 야! 그래. 저렇게 빨가벗기고 몸수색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나저나 저렇게 모자도 벗겨놓으니까 이제 귀여운데? <laughs> 조금 전부터 궁금했는데요. 만약 카사이 씨가 정말로 요미우리 씨나 마에다 씨를 공격할 생각이었다면 당연히 권총을 쓰지 않았을까요? 권총이요? 아, 맞아. 생각해보니 형님은 권총을 가지고 있었잖아. 심지어 회의 끝에 우리가 직접 맡기기로 한 거였지. 맞아요. 카사이 씨가 정말 위험인물이었다면 그야말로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긴 꼴이었을 거예요. 근데 갑자기 그건 왜요? 생각해보세요. 요미우리 씨의 주장대로 카사이 씨가 내통자고 요미우리 씨를 공격한 게 사실이라면 어째서 권총을 쓰지 않았던 걸까요?
그렇네요. 총이라는 인류 사상 최대 최악의 살인병기를 가지고 있음에도 몸으로 덮쳤다는 건 조금 이상한데요?
너희들 바보냐? 총을 쐈다면 난 바로 죽었을 거고 누가 범인인지 바로 특정 가능하잖아. 자기도 죽게 되는데 너희라면 쏘겠냐? 카사이가 바보도 아니고, 아니 바보긴 하지만 그 정도는 생각하겠지.
야, 백발! 추궁은 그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야. 잘 보고 배우라고. 됐고, 요미우리 니케이, 너도 조사했다면 알겠지만 카사이 신지의 시체에선 권총이 사라진 상태였어. 권총같이 중요한 물건을 아무데나 방치하진 않았을 테니 분명 카사이 신지에게서 누군가가 훔쳐간 거겠지.
누군가라니, 누가?
당연히 저 기자 양반이지 누구겠어. 지금 당장 저 녀석 몸을 뒤져봐. 어딘가에서 권총이 나올 거다.
잠깐! 내가 권총을 가져갔다고 확정 짓는 건 둘째치고 권총을 가져간 사람이 꼭 그걸 몸에 가지고 있다고 할 순 없잖아? 혹시 알아? 어디 다른 곳에 숨겨뒀을지도?
어? 다른 물건도 아니고 권총을 말이지. 어이, 니들이 권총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봐. 니들이라면 그걸 계속 가지고 다니겠어? 몸에서 떨어뜨려 숨겨놓겠어?
권총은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의미가 없죠? 그야 권총 같은 물건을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큰일이니까 가지고 다니겠지. 요미우리 씨, 잠깐 몸수색 좀 해봐도 될까요? 그래! 옷 벗는 수고는 우리가 대신했으니 너는 그냥 우리에게 몸을 맡겨. 아, 안 돼!
<laughs> 안 된다니, 왜 안 되는데?
요미우리 너 역시! <clears throat> 그래. 내가 카사이한테서 권총을 빼앗았다. 내가 이번 사건을 꾸민 흑막이야. 근데 왜 얘 죽을 것 같지? 얘는 결과적으로 사건의 범인은 아니었지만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정말로!
그래서 뭐? 그게 어쨌다는 거지? 어쨌든 난 범인이 아니라고.
뭐야?
뭐 인정할 건 인정할게. 너희 말이 맞아. 동력실에서 마지막으로 나온 건 나. 하지만 시체 발견 방송 이후 사건 현장으로 돌아오니 나도 모르는 흔적들이 남아있었지. 당시에는 소라의 개입은 상상도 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가 개입했을 가능성만 염두에 두고 있었어. 지금 시점에서야 카사이의 자살이 확실해 보이지만.
그 태도 역시 전부 거짓말이었던 건가요? 보이드에 내통자가 있다는 것도 카사이 씨가 내통자라는 것도.
아니, 어쩌면 한참 전부터 우리를 속이고 있었던 걸지도 몰라. 난 줄곧 수상하다고 생각하고 있었어. 식당에서 엎드려 절하던 그 순간부터 말이지.
한참 전부터라니. 그렇다면 애초에 보이드를 배신했다는 것부터 거짓말이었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충고하지 않았습니까? 우리 보이드는 거짓말쟁이들이라고.
야, 멋대로 단정하지 마.
산노지 미카도를 죽이겠다는 건 지금도 진심이야. 단지 너희한테 모든 걸 얘기할 순 없었을 뿐. 이 모든 건 다 산노지 미카도를 죽이기 위한 계획의 일환이었어. 소라, 네가 쓸데없는 짓만 하지 않았어도 계획은 완벽하게 성공한 거였는데.
제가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요? 계획이라니 그게 뭔데?
전부 설명하기엔 너무 길지만 간단히 얘기하자면 마에다 유키를 살인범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이번 사건에서의 내 최종 목적이었어. 뭐라고? 마에다 씨를 살인범으로? 어째서죠? 그런 짓을 한다고 해서 당신에게 어떤 이득이? 으아! 뭐야, 니지왜 뭔가 알았어? 네? 아니요. 아무것도. <clears throat>
자, 다 까고 나왔으니 본인에게 물어보고 재판 마무리해도 되겠지?
물어봐? 뭐를?
뭐긴 뭐야. 니들 카사이 신지가 자살한 이유를 알고 싶어서 재판 끝내지 않고 있던 거였잖아. 자, 요미우리 니케이. 너라면 알고 있겠지? 카사이 신지가 자살을 선택한 이유를. 얼른 대답해.
너희 추이대로 카사이는 내 통자 따위가 아니야. 우릴 공격하려 하지도 않았어. 카사이는 너무 착한 녀석이야. 그 녀석은 정말로 우리를 지키고 싶어 했지.
잠깐만, 형님이 우리를 지키려고 했다면 왜 날 공격한 거지? 내가 동력실에서 형님과 마주쳤을 때 무서운 표정으로 나한테 달려들었단 말이야.
그때 난 기절해 있었기 때문에 자세한 내막은 모르지만 그것도 아마 널 지키려고 하기 위해서가 아니었을까? 무슨 소리예요? 내가 기절하기 전까지 동력실은 그 정도로 심하게 파손되어 있지는 않았거든. 카사이가 기계장치를 부셔 화재가 일어났다곤 해도 벽이나 바닥까지 무너질 수준은 아니었다고 생각해. 어쩌면 동력실의 일부가 저절로 무너져 내렸고 그 파편으로부터 마에다를 보호하기 위해 달려들었던 걸지도 모르지.
뭐야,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네가 보기라도 했어?
동력실의 지반과 벽은 원래부터 낡았어. 언제 자연 붕괴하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상태였지. 그러고 보니 제가 동력실에 도착했을 때 카사이 씨는 돌무더기에 깔려 있었어요. 카사이 씨가 마에다 씨에게 달려왔고 그 뒤 돌무더기에 깔렸다는 건.
아니야. 확실히 형님은 돌무더기에 깔렸지만 그건 그 사람 본인이 벽에 부딪힌 충격 때문에.
인정하고 싶지 않겠지만 마에다, 그 녀석과 마지막으로 대화를 나눴던 나이기에 말할 수 있어. 카사이는 절대로 너희를 공격할 인물이 아니야. 그 녀석만큼 신뢰할 수 있는 녀석도 없어. <clears throat> 그 입으로 말할 소리야? 요미우리 니케이? 그래, 내가 말하는 것도 웃기긴 하지. 어쨌든 카사이가 죽은 건 내 탓이니까. 하지만 난 판을 깔아둔 것뿐 멋대로 착각하고 먼저 카사이를 공격한 건 마에다 유키 저 녀석이라고?
착각한 거라고? 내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내가 그럴... 내 통자 이야기로 밑밥을 깔아놓고 자기 자신의 기절을 연출, 권총을 든 카사이 신지. 그럴듯한 상황을 이용한 마인드 컨트롤의 일종이구만.
잠깐만, 아무리 그래도 너무 자기적이야. 마에다가 아무리 정신이 없었다고 해도 자기를 구하러 오는 걸 착각해? 그 타이밍에 동력실이 붕괴했다는 것도 너무 절묘하고. <laughs> 너희 아직도 이해하지 못했구나. 이미 이 세계는 완성되어 가고 있어. 우리 보이드가 바라기만 한다면 어떤 과정을 거치든 결과가 보답해주지. 아, 그런 시스템인가요?
확실히 보이드가 만든 가상세계니까 이 참여자의 보이드의 희망에 따라 세계 설정이 그렇게 흘러가게 될 수도 있지? <clears throat> 그렇기에 더더욱 늦기 전에 마에다를 검정으로 만들었어야만 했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카사이 씨는 왜 자살한 건데요? 마에다의 착각 때문에 목을 찔리고 대신 돌무더기에 깔리고 거기에 추가로 소라에게 목이 베이기까지. 그럼에도 살아있었던 카사이가 자살을 할 이유는 하나밖에 없지. 마에다를 살리기 위해 검정으로 만들지 않기 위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거겠지. 우와, 마에다 인기임. 소라도 마에다를 살리려고 하고 카사이도 그렇고. 여기서 완전 인기 터지네? 아주 아주 모태끼야. 그치만 마지막으로 카사이 씨에게 상해를 입힌 건 마에다 씨가 아니라 소라 씨였잖아요. 제가 요미우리 씨의 손을 이용해 카사이 씨의 목을 뱄을 때 카사이 씨는 의식을 잃은 상태였어요. 모두가 동력실에서 나간 뒤 카사이 씨가 깨어났다면 카사이 씨는 제가 개입했었다는 사실을 몰랐을 테죠. 그래, 애초에 소라 네가 개입했기 때문에 모든 게 틀어진 거야. 원래대로라면 카사이는 즉사했어야 했고 깨어나는 일도 없었을 테며 자살을 해 마에다를 구한다는 생각은 할 수조차 없었겠지. 대체 어째서지? 결과를 바꿀 수 있는 건 같은 힘을 가진 사람뿐일 텐데 내가 뭘 놓친 거야? 같은 힘을 가진 사람을 놓친 거 아닐까? 그럼 화재는 뭐야? 마에다를 위해 빠르게 죽기 위해서였다면 굳이 화재를 일으킬 필요는 없었을 텐데.
화재는 카사이 신조의 의도가 아니었을지도 몰라. 동력실의 기계들이 박살내 있는 곳만 보더라도 자진해서 타박상을 만들어 죽으려 했던 것 같은데 인간의 몸은 생각보다 단단하거든. 그렇게 몸을 부딪힌다고 해도 쉽게 죽지 않지. 뭐 카사이군도 머리가 그렇게 좋지는 않으니까요.
그럴 거면 그냥 똑같이 유리 조각으로 자기를 찌르는 편이 나았을 텐데.
날붙이로 자기 자신을 해치는 건 생각 이상으로 어려워. 인류 역사에서 권총자살이 왜 널리 사용되었는지 알아? 손가락에 힘만 조금 줘도 확실하게 목숨을 끊는 것이 가능했기 때문이야. 니들이라면 날붙이로 자기 자신을 확실하게 죽일 수 있겠냐? 자, 대충 일단락되었으니 정리해보자면 카사이군은 어떻게든 스스로 목숨을 끊기 위해 발악하다가 기계가 부서지며 일어난 화재에 몸을 맡기기로 한 건가요? 뭐 암만 우리가 추리해봤자 그 녀석이 자살하는 걸 직접 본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 확실하진 않겠지만 사건의 전말을 생각했을 때 그 편이 가장 가능성 높겠지.
형님이 날 지키기 위해 자살한 거라고? 어째서 난 형님을 찔렀는데. 난 요미우리의 말을 믿고 형님이 내 통자라고 분명.
마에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멘탈이 아주 무너집니다. 마에다 씨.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요미우리 DK! 대체 뭐야? 왜 이런 짓을 한 거야? 계획 같은 알아먹을 수 없는 말이나 하고 왜 우리한테 거짓말을 한 거냐고!
일단 재판부터 끝내자고. 아직 할 일이 남았으니까. 야, 모노크로 투표 시작해.
저기 잠깐만요. 니지웨 씨? 그러니까 요미우리 씨한테 투표하면 되는 건가요? 꼭! 아, 카사이 씨가 자살을 했지만 이를 꾸민 건 요미우리 씨, 어라? 아닌가? 검정은 누구인 거죠?
니지우에요? 재판 때 잤습니까?
아니에요. 저도 알아요. 알긴 아는데 확실히 이번 사건은 평범한 살인사건이라기엔 무리가 있기는 했죠. 그렇다면 니지우에 씨에게 설명도 할 겸 마지막으로 사건을 한번 되짚어볼까요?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클라이맥스 추리가 나와?
야, 하지마. 시간 아까우니까.
부탁드릴게요. 요미우리 씨가 진실을 말해주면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이것이 진짜 마지막 사건 전체를 정리해보도록 하죠.